들어오시라고 안 써있는데?
요즘에 사람들 들어와야 돼.
우리도 들어갈까? 너무 신나서 박수 치는 거야? 먹을 거니까? 아니야, 근데 생각보다 와사비가 생와사비가 아니라서. 진짜 나 소주 고기마다 약간 이상했어. 갈 거야, 이거까지 나와?
<laughs>
오빠 빨리 소주 하나 시켜줘.
안 돼.
안 돼.
너무 신났구만, 이거.
이거를 어떻게 안 먹을 수가 있어. 빨리 먹어봐. 나 먹어본다. 응. 다 내 거. 어, 여기다 오빠. 프리오픈. 우와. 오빠 여기서 마셔도 좋았겠다. 그치?
이것도 괜찮네. 물에 들어갔나 봐.
응?
경포호수의 끝자락.
끝자락이야? 호수는 어딨어?
더 크게 있어.
섬이네.
자전거 길이.
어.
가! 저쪽은 바다고 여기는 호수고. 이야, 좋은 곳이네.
경포호수는 옛날에부터 유명했어, 여기는.
여기? 나 근데 처음 와봤어.
경, 경포대, 해, 경포대 해수욕장 한번 와봤을걸?
우리 여기 처음 와봤지? 해수욕장? 해수욕장은 와볼 수, 와봤는데 까먹었을 수 있는데 호수는 처음 와봤어. 되게 웃겨. 방향 일로 틀었다고 바다 냄새나. 수영하기에는 파도가 세다.
아, 지금 물에 다 들어가겠네.
다 들어왔다.
여기서 찍어본다.
쟤 못 들어가나 봐. 와, 장난 아니야? 여기까지 오면 어떡해.
약간 뒤로 도망가면 되지.
뒤로 도망간다고? 어, 무서워, 무서워. 어, 어, 아, 진짜 차가워. 오빠, 파도가 더 커지고 있어. 투신해야 되는 것 같아. 오빠, 곧 별 보이겠어.
그치?
어.
또 하다.
아, 얼굴 안 나와.
네.
해운대에서 수영하고 싶어?
네.
너라 빨리 말해봐. 어서 뒷모습. 자, 이제 말해. 여보, 경포대 어땠어? 응?
야.
경포대 어땠어?
야.
동물이야? 빨리 말하라고. 응? 하지 마. 지금 이렇게 파란데 별 뜰 때까지 기다려?
이제 뜨겠네. 해 다 졌네.
다 말한 지 한 시간 지났. 대단하네. <laughs> 어디가 약간이야? 비행기잖아. 별 못 봐서 아쉽네?
뜰 것 같은데. 난 맥주 사가야 되겠네.
자기는 집에서 먹어야겠네. 아쉽지만 나만 먹을게.
일, 이, 사.
짠.
이게 우리한테 딱 맞아, 그치? 양도 엄청 많아.
막 집어 먹으셔.
응, 엄청 많다. 얹어서 먹어, 김이랑. 큰일 날 뻔했네.
야,
많이 먹어?
아유, 내일 또 아침에 생각나겠다.
너무 맛있어?
응.
음, 잘 먹네. 양 많긴 해. 저 집에 가서 집만 가까우면 싸가가지고 먹어도 되는데 날씨가 그래서 그렇지. 술 마셔야지. 또 짠만해.
기다리고 있었구만.
우린, 우린 남아서 포장도 했어요. 여보, 오늘 즐거웠다?
야, 아쉽다.
아쉬워? 왜?
더 놀아야 돼.
뭐하고 더 놀았어야 되는데?
내일도 이렇게 놀 건데?
안 되는데? 헐린 천진데? 그래도 여보 오랜만에 즐거웠어?
야,
그래도 너무 자주 그러면 안 돼?
야,
근데 지금 우리 어디 가는 거야?
응?
우리 왜?
얘기 안 해. 방구 끼고.
아, 그런 말 하지 말라 그랬잖아. 왜 그러는 거야? 왜 여기 가?
<laughs>
아, 아, 여기?